그들도 미래에 인간의 도움을 받는 그 결과를 위해서 현재의 원인을 심기 위해 현재의 지구에 온 것이죠. 사물이 진정으로 존재하는 방식에 마음을 열고 틀에 맞춰 현실을 바라보던 그 조건화된 관점과 믿음을 내려놓는다면 우리는 노력한 만큼의 결과를 얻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내가 여러분에게 바라는 것이죠. 삶을 변화시키는 데 필요한 모든 것이 이미 우리 안에 있다는 점을 이해시키고자 나는 최선을 다해왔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여전히 믿을 만한 과학적 증거를 필요로 하고 있었죠. 시대가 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것보다 더 큰 현실이 있음을 깨달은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현재의 시스템과 현실의 모델은 무너지고 있고 이제는 새로운 것이 나타날 때이죠. 익숙한 삶을 떠나 새로운 곳을 향해 가는 것은 강을 거슬러 올라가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노력이 필요하죠. 그리고 솔직히 이 노력은 귀찮고 때로는 불편합니다. 세상엔 자신만이 옳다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이죠. 사람들에게 설명하기 어려운, 하지만 여러분 마음속에 살아있는 그 관념을 위해 여러분은 기꺼이 역경을 감내하실 건가요? 남들보다 앞선 사람이 되실 수 있으신가요? 사람들이 배우고 변화하는 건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고통과 괴로움의 상태일 때이고, 둘째는 기쁨과 영감의 상태에 있을 때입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대부분 첫 번째를 택합니다. 두 번째를 택하기 위한 그 변화엔 불편함과 귀찮음, 그리고 예상에서 벗어나고 불확실한 시간을 동반하기 때문이죠. 변화는 왜 그리 어려울까요? 우리가 지금껏 오직 감각의 지각만을 현실을 규정짓는 것으로 생각해왔기 때문입니다. 여기에서 탈피하기 위해선 우린 환경을 넘어서고 우리의 몸을 넘어서고 그리고 시간을 넘어서야 합니다.
양자역학의 파동함수의 붕괴와 관찰자 효과를 지나 우리의 아원자 수준에서의 에너지는 바로 여러분의 주의 집중에 반응하여 물질이 되는 것처럼 보입니다. 때문에 여러분이 관찰자 효과를 다루는 그 방법과 무한한 확률 파동을 붕괴시켜 여러분이 원하는 현실을 끌어당기는 법을 배운다면 우리의 삶은 어떻게 변할까요? 사람들은 특정한 에너지 패턴이나 신호를 가지고 있습니다. 모든 물질 존재들이 항상 특정한 패턴의 에너지를 내뿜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에너지는 정보를 실어 나르죠. 여러분의 마음 상태가 변화하는 그 순간 신호가 바뀝니다. 그리고 그 신호로 우리는 정보를 실어 나르고 있는 것이죠. 이때 한 가지 살펴볼 것이 있습니다. 입자들은 시 공간을 넘어서 언제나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둘은 공간적으로 서로 떨어져 있다 하더라도 하나의 입자에 행한 것은 나머지 입자에도 똑같이 행해지죠. 양자의 얽힘, 양자의 비국소성입니다. 이때 우주의 모든 것들은 이 입자들로 구성되어 있음을 떠올려 보십시오. 우리의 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럼 여기에서 우린 하나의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습니다. 바로 시간을 이미 완결된 하나의 시공간 연속체로 바라볼 때 편의상 미래에 존재하는 나와 현재에 존재하는 나 자신이 이미 연결되어 있을 수 있다는 것이죠. 이와 관련해서 2000년 7월에 행해진 이스라엘의 아주 특별한 실험이 있습니다. 사실 실험의 내용은 이미 잘 알려진 것들이었습니다. 실험군과 대조군을 설정하고 사람들에게서 기도를 받은 사람들이 훨씬 더 치유의 효과가 있다는 내용이었죠. 사실 거기까진 기존에 잘 알려진 결과들 뿐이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엔 반전이 있었죠. 사람들에게 기도를 받은 그 환자들은 실상 현재의 환자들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과거의 병을 앓고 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그 기도를 받은 사람들은 모두 측정이 가능할 정도의 건강상의 변화가 있었습니다. 다시 말해 기도는 현재 행해졌지만 그 변화는 과거에 일어났습니다. 대체 이게 뜻하는 게 무엇일까요? 그리고 이 실험을 주도한 레너드 박사는 대체 무슨 목적으로 이런 실험을 했을까요?
우리는 영화 인터스텔라와 컨택트에서 한 가지의 단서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영화에서 쿠퍼는 우주로 떠나기 전 이미 미래에 자신이 보낸 신호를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신호를 보낼 때의 쿠퍼 또한 현재입니다. 그렇게 과거와 현재, 미래가 하나의 큐브처럼 이미 완결되어 있죠. 하지만 동시에 미래에서 원인을 만들어내기도 합니다. 영화 컨택트에선 외계의 지적 생명체가 자신들의 문자를 가르쳐줍니다. 그리고 그 문자는 과거와 현재, 미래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역시 고정되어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도 미래에 인간의 도움을 받는 그 결과를 위해서 현재의 원인을 심기 위해 현재의 지구에 온 것이죠. 결국 인터스텔라의 감독이나 이 실험을 기획한 레너드 박사이거나 이들은 모든 가능성들이 동시에 존재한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바라본다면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느끼는 것은 결국 시간과 공간을 넘어 삶의 모든 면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이 이야기는 하나의 결론으로 귀결됩니다. 우리가 대체 어떻게 해야지 그 시간들에 영향을 미칠 수 있을까요? 결론적으로 우리는 생각과 느낌을 사용하여 양자의 장과 소통합니다. 이때 생각은 의도라 말할 수 있습니다. 그 의도를 품은 생각은 활력제, 촉매제를 필요로 합니다. 그리고 그 촉매의 에너지가 바로 고양된 감정입니다. 이렇게 감정과 생각은 하나의 존재 상태로 통합됩니다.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고 느끼는지가 우리의 존재 상태를 만들어냅니다. 양자의 장은 생각과 감정이 정렬되거나 일관성을 띌 때, 즉, 이 두 가지가 동일한 신호를 방출할 때 더 극적으로 반응하게 됩니다. 고양된 감정과 의식적인 의도를 결합시킬 때, 우리는 양자의 장에 놀라운 방법으로 반응하라는 그 신호를 보내는 것이죠.
생각이 전기적 신호를 보내고 느낌이 이벤트를 끌어당깁니다. 그 두 가지가 함께 존재하는 그 이상적 존재 상태, 그 상태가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속의 모든 원자들에 영향을 주는 전자기 신호를 발생시킵니다. 그리고 그때 그 모든 잠재적 경험은 이미 양자의 장 안에 전자기 서명, 에너지 서명으로 존재합니다. 이미 에너지의 주파수 패턴으로 존재하는 그 잠재적 전자기 서명, 그 에너지 서명이 무한대로 존재합니다. 만약 양자의 장 안에 그 잠재성과 부합하도록 여러분의 존재 상태를 변화시켜 여러분만의 새로운 전자기장을 만들어낼 수 있다면 여러분의 몸이 그 이벤트에 이끌리고 그 이벤트가 여러분을 발견합니다. 하지만 늘 하는 그 일상적 생각과 느낌은 그저 똑같은 존재의 상태를 지속시킬 뿐입니다. 그런 상태는 늘 똑같은 행동을 유발하고 똑같은 현실을 창조합니다. 그러니 여러분이 현실의 어떤 면을 바꾸고 싶다면 새로운 방식으로 생각하고 느끼고 행동해야 합니다. 새로운 누군가, 새로운 마음 상태를 만들어야 합니다. 새로운 마음으로 새로운 결과를 관찰해야 합니다. 양자물리학의 관점에서 보면 우린 관찰자로서 다른 존재 상태를 창조해야 하고 새로운 전자기 서명, 에너지 서명을 만들어야 합니다. 그때 우린 전자기적 잠재성으로 존재하던 그 양자장 내의 잠재적 현실, 그것들과 연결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존재 상태 또는 여러분이 내보내는 그 신호와 양자장 내의 그 전자기적 잠재성, 그것들이 연결되며 여러분이 그 잠재적 현실로 이끌리거나 그것이 여러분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삶이 만드는 그 부정적 결과들에 우리가 좌절을 느낀다면, 때문에 더욱 우리가 새로운 결과를 기대한다면, 우리의 그 전자기 서명, 그 에너지 서명을 변화시켜 새로운 결과를 도출해야 합니다. 마음과 감정에 근본적 변화가 있어야 합니다. 그렇게 새로운 나를 다시 창조하십시오.
이제 퍼즐의 나머지 조각을 맞춰봅시다. 현실을 바꾸기 위해선 내가 끌어당긴 그 결과들이 나를 놀라게 해야 합니다. 새로운 창조물이 어떻게 나타날 것인지 전혀 예측할 수 없어야 하죠. 누군가 늘 봐오던 그 익숙한 현실의 꿈에서 깨어나도록 해야 합니다. 대신 여러분의 의식이 양자의 장에 그 지능과 접촉하고 따라서 다시금 새로운 현실을 창조하도록 영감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믿어 의심치 마십시오. 이건 창조 과정의 즐거움이죠. 왜 그런 놀라움이 필요할까요? 만약 어떤 사건을 예측할 수 있다면 그건 새로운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판에 박힌 자동적인 일이며 이전에 사람들이 수없이 경험해봤던 것이죠. 미래를 예측할 수 있다면 똑같은 익숙한 결과만을 만들어낼 것입니다. 결과가 어떻게 나타날지 통제하려 한다면 우리는 기존의 사고방식에서 빠져나오지 못하는 것입니다. 과거의 패러다임은 모두 원인과 결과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외부의 환경이 우리 내면의 환경을 통제하고 있다 믿는 것을 의미했죠. 하지만 이제 여러분은 달라졌습니다. 자신의 삶의 창조자가 되었죠. 원인과 결과에서 결과를 창조하는 쪽으로 차원이 상승했습니다. 여러분이 원하는 것에 분명한 의도를 가지십시오. 하지만 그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한 방법은 양자의 장에 맡기십시오. 목표를 세우면 방법에 다리가 생기는 것과 마찬가지인 이치입니다. 그러한 믿음의 도약이 필요합니다. 단조롭고 뻔한 결과로 가득 찬 그 인생을 버리고 새로운 경험과 놀라운 일들로 가득한 즐거운 인생을 살고 싶다면 여러분의 믿음을 도약하십시오. 사람들은 이미 일어났거나 이미 가지고 있는 무언가에 대해서만 감사합니다. 우리의 즐거움에는 이유가 필요하고 감사함을 느끼려면 동기가 필요하고 사랑하는 데에는 그럴 만한 이유가 필요하다는 그 믿음. 그러한 믿음에 길들여져 왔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외부의 현실에 의지해 우리의 내적인 느낌을 바꾸는 것이죠. 이러한 기존의 사고방식에서 벗어나십시오. 여러분은 저 양자의 장에 아직 잠재적으로만 존재하는 그 실현되지 않은 어떤 것에 감사할 수 있습니까? 그것이 바로 영화들에서 보였던 결과를 창조하기입니다. 어쩌면 이 모든 물리적 현실은 시공간을 가로질러 하나로 연결된 광대한 그물 안에 존재하는 에너지일 뿐입니다. 거기엔 모든 가능성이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생각과 느낌, 관찰, 그리고 존재 상태를 통해서 그 가능성들을 현실로 붕괴시킵니다. 우리의 몸이 우주와 같은 물질로 구성되어 있고 그 몸에 생명을 불어넣어주는 것이 결국 이 눈에 보이는 현실의 1조분의 1%를 제외한 그 모든 에너지라는 사실은 우리를 당황스럽게 만들거나 아니면 이 물리적 현실에 스며있는 그 무엇이 있다는 것을 깨닫게 합니다. 그런데도 어째서 사람들은 현실의 1조분의 1%에 불과한 그 부분에만 온 관심을 쏟아왔을까요? 우리는 뭔가를 놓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양자역학은 말합니다. 감각에 기반해서 현실을 이해하지 말라고. 양자는 아무 몸도 없고 아무 사물도 없으며 아무 시간도 없습니다. 감각 너머에 존재하며 다차원적인 실재이죠. 우리가 그 안으로 들어가 새로운 삶을 변화시키기 위해선 우리의 몸을 잊어야 합니다. 우리의 인식을 외부의 환경으로부터 벗어나게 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정체성을 이루는 그 모든 것들, 나라는 사회적인 정체성과 내가 가진 그 모든 삶의 문제들, 그것들을 통해 우리는 외부의 세계를 나 자신과 동일시합니다.
직선적인 시간의 흐름에서 벗어나십시오. 잠재되어 있는 그 미래의 경험을 의도적으로 관찰하는 순간, 그 순간에 완전히 머물며 우리의 마음이 과거에 대한 기억과 이전과 똑같은 미래를 기대하는 것, 그 사이에서 여러분은 더 이상 흔들리지 않으면 됩니다. 바로 그 순간 우리는 양자의 장으로 들어가는 그 문턱을 넘어 우주의 지성과 연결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어떤 특별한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완전히 몰입해 있을 때, 그때 몸을 잊고 환경을 잊고 시간을 잊습니다. 여러분이 결국 감각을 극복할 때, 여러분은 결코 과거의 사슬에 매여 있지 않음을 알게 될 때, 우주의 지성이 화답할 것입니다. 마음을 바꿀 때 삶이 바뀝니다. 양자의 장에 존재하는 그 하나의 의도된 운명에 여러분이 전자기적으로 연결될 때, 여러분은 미래의 사건으로 이끌리게 되고 그 이벤트가 여러분을 찾아냅니다. 예측 가능한 미래를 쫓지 마십시오. 결과는 예측할 수 없고 전혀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동시성으로 일어날 것입니다. 그것은 여러분의 내적인 노력에 따른 결과일 것입니다. 잠시 생각해 보십시오. 어떤 기회들이 여러분을 찾기 위해 밖에서 서성이고 있습니까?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은 누구로 존재하고 있습니까? 현재의 존재 상태로 여러분이 바라는 그 모든 것들을 끌어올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의 존재의 상태를 바꾸십시오. 새로운 마음으로 새로운 운명을 관찰하십시오.